일곱 가지의 자백 중에서 마지막 사건을 얘기할 때 이제 이게 스포일러라서 이렇게 얘기하면 마지막 사건이죠. 그 사건을 얘기할 때의 그 주지훈 씨의 표정을 보면 이게 무시무시한 살인마지만 되게 아픕니다. 무엇 때문에 저렇게까지 되었는가라는 것에 대한 그 미묘한 책임감 이런 것들도 좀 생기고 그 그때 그 되게 순진한 모습의 그 주지훈 씨의 표정이 나와요. 수-, 문-, 순간순간 그 장면뿐 아니라 주지훈 씨가 무시무시한 살인마의 연기를 하건 해 나가지만 되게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일 때가 전 되게, 전 되게 섬뜩하기도 하지만, 어, 천사와 악마에서 어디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은 정말 순식간이구나라는 모습을 그 콘트라스트를, 어, 주지훈 씨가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, 예, 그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어, 공교롭게도 그 씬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 마지막 씬에 어, 진짜로 대사를 딱 읊으실 때 그 눈빛과 그 뭐랄까요, 분위기를 현장에서도 그렇지만 어, 잊을 수가 없어요. 되게 감동적이었어요. 거기에 제가 어떤 자연스럽게 준비해가지 않은 어떤 감정이 올라왔었던 것 같아요.
암수살인이라는 이 낯설고 생소한 단어에 제 마음이 열려서 이렇게 영화까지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 이 사건을 추적하고 있는 한 형사의 열정과 집념 때문입니다. 이 사건의 특성상 살인범의 진술에 의존해서 수사를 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고 주변이 무모하다고 만류하지만 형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피해자의 죽음과 그 또 신분을 밝혀냅니다. 단순히 증거 쪼가리에 있는 피해자가 아니라 아, 살인범에게 희생되기 전 누군가의 딸이었고 아들이었고 엄마였을 그 한 사람, 그 한 사람에게 집중한 그 형사를 보면서 아, 이런 형사가 우리에게 있는 게 참 다행이구나. 아, 이 파수꾼 같은 형사의 모습을 영화 속에 담고 싶었습니다. 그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본분을 지켜낸 한 사람이 어, 또 이렇게 세상을 바꿔내고 하니까요. 그런 모습을 통해서 어떤 측면에서는 이 암수살인이 무관심이 만드는 비극이기도 하고 사회적 유대관계가 끊어진 시대를 살다 보니까 살인범에게 누군가 희생되어도 모르고 살아간다는 걸 생각하니까 정말 무섭고 무책임한 사회처럼 느껴졌습니다. 이 영화를 통해서 이 암수살인을 좀 더 환기시키고 싶었습니다. 먼저 이 실화를 바탕으로 모티브를 얻어서 영화를 해야 한다는 그 무거운 짐이 좀 있었고요. 최대한 무겁게 정중하게 그 실화를 접근하려고 노력을 했고, 이 영화가 많은 범죄물, 형사 드라마와 차별점 무엇일까 제 스스로에게 물어볼 때 이 사건의 특성부터 출발을 했거든요. 암수살인이라는 특성. 모든 형사물에서 어, 이 범인을 쫓고 그 살인범을 추격하는 물리적 에너지가 집중되는 대부분의 그런 형식의 영화들인데, 저희 영화는 이 사건의 특성상 피해자가 누구인지를 찾아야지만이 진실이 증명되는, 그러니까 어, 역수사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이런 장르 영화에서 달려가는 어떤 물리적 에너지 없이 이 역수사 방식의 피해자에 초점을 맞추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영화에서 피해자를 어, 어떤 증거 쪼가리나 어떤 도구로 사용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고요. 한 사람을 담으려고 애를 썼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출발해서 그것이 어떤 장르적인 결이 다른 영화를 만들게 된 음, 시작이자 끝이 아닌가, 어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지금 주지훈 씨와 제가 이렇게 있는 모습하고 가장, 어, 근사하게, 예, 근사치에 투영되는 것이 아마 추격자일 것 같아요. 물론 추격자에선 저는, 어, 형사가 아니었지만, 예, 그때의 그 지영민이라는 범인하고의 싸움을 제가 뭐 이렇게 표현하면 유에프씨라고 한다면 <laughs> 정말 이번에 이 주지훈 씨와 함께 격투는 테니스 같아요. 그 접견실에서 정말 강력한 서브를 넣으면 또 막아내고, 어, 그런 막 테니스를 정말 격렬하게 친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속에는 정말 유에프씨를 하고 있었겠죠. 어쨌든 그런 것들이 되게, 어, 저는 형사물이라는 것이 굉장히 영화적으로 굉장히 우리가 쉽게 접하는 장르인 것 같아요. 어, 영화로 만들기가 굉장히 쉬운 소재이고 좋은 소재이기도 하고 또 시원한 오락물로서 통쾌하게 정의가, 어, 이기는 이런 장면, 이런, 어, 이야기가 만들기 좋은데 이 영화를 만나면서 아, 그렇게 가지 않아도 정말 훌륭한 영화가 나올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시나리오를 보면서. 그리고 무엇보다 이, 어, 암수살인에서 나오는 이 형사의 모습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했던 영화물, 영사, 형사물 중에서. 그리고 정말 이런 형사가 주변에 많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도 들었고요. 이 사람의 집념과 끈기가 막 용광로처럼 끓어오르는 막 폭발적인 에너지가 아니고 정말 차근차근 놓치지 않고 실수 없이 한 발 한 발 느리더라도, 느리더라도 나아가는 모습이 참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예.
처음에는 어, 윤석 선배님이 너, 너무 선배님이기도 하고 어 <laughs> 네, 뭐 아주 작은 차이가 좀 있죠, 나이가.
너무 안 돼요.
<laughs> 근데 그래서 조금 긴장도 되고 또 원래 사람이 좀 이렇게 좀 리스펙를 갖고 있으면 좀 두렵잖아요. 어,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. 걔 혼자서 괜히. 근데 이제 선배님 만나 뵙고 현장 가서 직접 겪어봤더니 굉장히 뭐랄까요, 카스테라 같은 선배님이더라고요. 굉장히 소프트하고 굉장히 달달하시고, 예, 그래서 현장에서도 또 경상도 출신이시고 그러시다 보니까 어떤 저의 사투리 디테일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정말 가감 없이 조언도 해주시고, 또 제가 선배님을 믿고 정말 막 하고 싶었던 것들, 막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정말 막 던져본 것 같아요. 그럴 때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천수관음처럼 모든 거를 다 이렇게 다 받아주시기 때문에 정말 재밌게 열심히 했었고, 호흡은 정말 촬영 자체도 뭐랄까요, 뭐 웃겨서 즐겁다기보다는 막 그 치열함과 막 서로 주고받는 그 공기와 이런 것들을 한 조각 한 조각 만들어가는 그런 희열도 굉장히 있었고, 어, 그래서 이제 촬영이 끝나고 나서 뭐 반주 한 잔 기울이면서 하는 얘기들도 굉장히 따뜻하고 기분이 좋았었고,
네, 저희 영화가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지만 음, 영화는 완벽하게 허구적인 창작된 극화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진실을 전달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쓰고 있는 예술의 한 특성의 그 방식을 따랐다고 보고, 범인이 잡혀있는 이야기, 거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어쩌면 물리적 에너지가 관객들에게 다른 결의 이야기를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고, 그것을 형민의 내재된 눈빛 안에서 표현되는 눈빛, 그 다음에 내재된 그 눈빛을 통해서 전달되는 어떤 감정들, 그런 것들이 다른 영화에서 보여지는 어떤 물리적 에너지 그 이상의 파고가 전달되기를 바랬거든요. 어, 그런 측면에서 두 사람의 접견실 마주앉는 장면들이 텍스트 이면에 그 내재된 어떤 감정들은 두 사람의 치열한 수싸움들과 이런 것들이 내재된 어떤 감정, 에너지, 그 파고들이 느껴지길 바라는 마음에 그, 그런 긴장감이 그래야지 끝까지 이 영화가 유지될 수 있다. 그리고 영화 시작 출발에 던져진 큰 수수께끼 같은 그런 호기심을 끝까지 이어가고, 마침내 그 진실이 드러났을 때에 관객에게 어떤 만족할 만한 결과, 그런 것들, 그 긴장감을 놓치지 않으려고 그런 섬세한 어떤 연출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 어, 제가 메이크업을 안 해서 다크서클 때문에 말라 보였나 봐요. 살은 찌웠는데, 예, 살은 오히려 좀 한, 한 오, 육 킬로그램 정도 어, 좀 그런 살인범으로서 외적으로 좀 무시무시함이 표현이 좀 됐으면 좋겠고, 굉장히 나태한 캐릭터니까 그런 것들 좀 표현하고 싶었고, 어, 뭐 머리가 짧은 건 대본에 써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삭발이라고 써 있지는 않고 그냥 짧은 머리였는데, 저도 저는 감독님한테 저 삭발을 해보시면 어떠냐라고 질문을 말씀을 드렸더니 감독님도 사실은 그런 개까지 짧은 머리를 원하셨었는데 거, 저한테 어떤 강요가 될까봐 참고 계셨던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쿵짝이 짝 맞아서 그렇게 가게 되었고요. 회상씬도 있고 시간 경과들이 꽤 있어요. 어, 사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런 변화들을 주고 싶었었는데, 어, 촬영을 이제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 아, 이렇게 좀 많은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, 어, 변곡점을 하나 정도 주는 걸로 결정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캐릭터가 저도 대본을 보면서 굉장히 흥미로웠었는데, 진실과 거짓, 그리고 어떤 자기의 큰 목적, 그리고 그 큰 목적 이전에 그 깜빵 안에서의 사회생활에서의 어떤 뭐랄까요, 뭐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한국말로? 센 척? 뭐, 어, 뽐냄? 이런 것들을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물품들을 요구하고 그런 것도 굉장히 흥미롭게 봤는데, 어, 사실은 조금 디테일하게 만져서 가야겠다는 생각도 했었어요. 근데 이게 감정이 워낙에 크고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 선배님과 리허설도 하고 또 리허설 이후에 실제 슛을 갔을 때 주고받는 막 호흡과 감정들이 막 다 달려가다 보니까 그런 준비했다고 하는 것들이 의미가 없어지더라고요. 그냥 그 자체로 막 살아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맡겼던 것 같습니다. 캐릭터에 대한 준비는. 네.
그러니까 저는 실제 사건에 대한 거는 그 실제 사건일 뿐이고 영화는 또 새로운 창작을 통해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서 전달하는 주제를 끌어내기 위해서 이야기를 구성한 것이고요. 자갈치 시장 이 시궁창에서 탄생한 듯한 이 괴물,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괴물에 대한 어떤 표현들을 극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실제 사건하고는 좀 별개의 극화된 지점들, 그런 것이 그게 도움이 된다고 판단을 해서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활용했을 뿐 뭐 그대로 갈 이유도 없었고, 장르적 쾌감이라는 것도 이게 관습적인 어떤 쾌감인데 저희 영화는 좀 결이 다르고 방향이 다른 어떤 또 다른 측면의 쾌감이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무엇보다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 그 작품 시나리오의 탄탄함이었고요. 또 캐릭터 면에서는 저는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이 독특함이 어 뭐 이게 뭐 어, 유별난 독특함이 아니라 이게 형사가 거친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 범인들이 뭐 깡패나 뭐 조직 폭력배나 뭐, 뭐 이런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 거의 그 사람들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 이상으로 더 거친 모습으로 대해야만이 또 그들을 제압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장르적인 어떤 모습들이 있어요. 근데 이 영화에서는 그런 모습들이 한 번도 나오지를 않고요. 심지어 이제 감독님하고도 얘기 나눈 게 참 거의 욕설을 쓰지 않는다. 정말 화가 났을 때 한두 번 정도 쓰고, 이 김영민 형사는 욕도 거의 쓰지 않고, 그리고 보통 형사들은 점퍼 차림에 뭐 운동화 뭐 막 이런 모습인데 이 사람은 어 거의 그 회사원 같은 어 셔츠를 입고 어 자켓을 입고 기본적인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예의를 갖춘 모습으로 찾아다닌다라는 것들이, 근데 그 부분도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범인을 잡았다고 해서 사건이 끝난 것이 아니고 마지막까지, 마지막 피해자까지 완전히 다 확인을 하고 난 후에야 이 사건에 대한 종결이라는 부분들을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이 뭐 힘세고 막 싸움 잘하고 막 이런 멋있는 형사보다 가장 저는 이 형사의 모습이 매력적이었습니다.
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뭐 첫 번째는 어 굉장히 탄탄하고 재밌는 시나리오였어요. 어 글로 봤을 때 굉장히 재밌었고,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윤석 선배님이 먼저 캐스팅이 돼 계셨는데 어 되게 거대한 든든한 아군, 어 지원군을 갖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. 그리고 그것도 있고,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장르에 기대하시는 게 있으실 텐데 어 이런 이야기가 이렇게 풀어지는 새로운 방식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 또 있구나. 저는 참 재밌었어요. 그래서 고민했던 부분은 양날의 검인데 어, 어떤 강렬한 캐릭터를 하고 싶다는 배우로서의 욕망과 이걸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, 그 장르물로서의 어떤 쾌감을 저희가 접견실이나 둘의 심리전으로 어, 관객 여러, 여러분들한테 그런 재미를 드리고 싶었는데 내가 참 과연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고, 근데 감독님을 만나 뵙고 선배님을 만나 뵙고 참여하게 됐고, 저도 오늘 영화를 처음 봤는데 어, 솔직한 제 심정은 참여하길 참 잘한 것 같고 재미나 영화적인 쾌감이 어, 전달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제 신문실이죠. 저쪽에서는 이제 그 검사님이 보고 있고, 그때 이제 강태우가 기소 못해요 라는 얘기를 하죠. 시간이 지나가. 그러니까 어 그거만 놓고 보면 얘가 이 형사를 데리고 얼마나 놀았는지가 나오는데 충분히 거의 백이십 퍼센트 유린을 한 거거든요.
거기서 보면 사실 무시무시하긴 하죠. 무시무시하죠. 완전히 놀아났으니까. 근데 그 장면을 찍을 때 이제 화가 났죠. 예. 예. 근데 뭐 진짜 화난 거는 머리를 깎았는데 어쩜 그렇게 잘생겼는지. <laughs> 저는 이 영화를 찍으면서 가을을 생각하면서 찍었거든요. 어, 여운이 굉장히 오래가고 생각할 여지가 많은 영화이다. 그 향이 짙은 커피 같은 이런 어, 영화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 이 이야기가 만들어진 거, 그리고 형민 형사가 어, 이 사건을 해결해 나갈 수 있었던 그 단 하나의 단서는 그나마 실종 신고라도 했기 때문에 풀 수 있었지, 만약에 실종 신고조차 안 했다면 정말 김용민 형사는 아마 교통순경까지 강등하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런 대사가 있었습니다. 원래 지금은 빠졌지만 어, 만나도 골치 아픈 놈 그냥 연락 안 하는 게 그냥 더 편하, 편해서 이렇게 지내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다라는 그런 대사가 있었거든요. 근데 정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만 더 돌이켜 생각해보고 관심이라는 그 부분에서 생각할 수 있는 영화였다면, 영화이면 굉장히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